독일 이천사십구 년까지 노인 돌봄 인력 육십구만 명 부족 추산. 독일 실업률 연초부터 상승해 육 점 일 퍼센트 기록. 독일 부동산 매매 및 임대료 다시 가격 상승세. 독일 아시아로 수출하는 플라스틱 폐기물 오십 퍼센트 증가. 독일 자격수당 사월부터 지급.
오늘 저녁 뭐 특별한 메뉴가 없을까? 음, 난 짜장면 먹고 싶다. 나 매콤달콤 양념치킨. 난 콩나물 가득 아구찜. 아구찜 뭐야? 좋아, 먹으러 가자. 여긴 독일이라고. 먹을 수 있다고.
친구, 가족, 동료 여러분과 다다 다와요 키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독일의 인구 통계학적 변화로 인해 돌봄 분야의 인력 상황이 크게 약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일 연방통계청에 따르면 사회의 고령화로 이천사십구 년까지 독일에는 적게는 이십팔만 명에서 많게는 육십구만 명의 간병인이 부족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연방통계청은 다양한 가정을 바탕으로 간병인의 수요와 공급을 계산한 결과 병원뿐만 아니라 요양원, 노인 및 장애인을 위한 주택, 외래 환자 케어 서비스도 포함되었고 인력 교육을 받은 보조 인력 및 보조 직원도 함께 고려되었습니다. 통계청의 이번 연구를 인용 보도한 슈피겔 온라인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대 말에는 이백십오만 명의 노년 돌봄 인력이 필요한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이천십구 년에 백육십이만 명보다 삼분의 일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독일의 실업자 수가 올해 첫 달에 이백팔십만 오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연방고용청에 따르면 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보다 십육만 구천 명, 작년 일월보다 십팔만 구천 명이 증가한 수치로 실업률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직업교육생 고용 상황은 여전히 어려운데 기업에서 제공하는 많은 견습생 일자리가 채워지지 않고 있고 연방고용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도 이만 팔천 명의 지원자가 여전히 직업교육생 자리에 배치되지 않았으며 다른 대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 팔천 명이 여전히 직업교육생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만 팔천 개의 기업 내 직업교육생 자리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고 있어 간극을 채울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의 부동산 가격 하락세가 끝을 보이며 상승하기 시작하고 있고 대도시 임대료도 인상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독일 경제연구소 분석을 인용한 독일 일간지 디차이트 온라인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개인 소유주택 구매 가격은 전분기에 비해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단독 및 다가구 주택의 증가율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비슷했다고 전했습니다. 독일 경제연구소는 시장이 바닥 형성 단계에 도달했다고 분석했는데 강한 가격 인하 단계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끝났으며 지난 사 분기에 신규 임대료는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하고 독일 대도시의 임대료도 단기간에 크게 상승해서 전년 대비 베를린이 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라이프치히가 칠 점 팔 퍼센트, 뮌헨이 칠 점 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경제연구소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임대주택 시장의 공급 부족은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고 실제로 주택 완공 건수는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으며 특히 젊은 층의 가구들은 다시 주택을 구매할 기회를 더 많이 찾을 가능성이 높고 그 결과 주택 매매 가격은 점차 완만한 성장 경로로 돌아갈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작년에 아시아로 수출된 독일 플라스틱 폐기물의 양이 거의 절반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폐기물 관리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독일에서 아시아로 수출된 플라스틱 폐기물은 약 십오만 팔천 톤으로 전년 대비 약 오만 천 톤이 증가했습니다. 이에 대해 환경운동가들은 가난한 국가의 규제와 통제가 약하고 이러한 수출품이 시골과 바다의 폐기물로 버려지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으며 이러한 플라스틱 폐기물 수출을 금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린피스 전문가 비올라 볼게무트는 기후를 보호하고 자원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플라스틱의 생산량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대폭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독일의 사회적 변화와 구조적인 변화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을 위험이 있지만 추가 교육을 통해서 동일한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는 직원을 임금 보조금과 추가 직원 훈련 비용을 충당하는 대신 추가 직업 훈련 기간 동안 자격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격수당 혜택 대상인 직원은 교육기간 동안 순급여의 육십칠 퍼센트의 자격수당을 사월 일일부터 받을 수 있다고 연방고용청은 밝혔습니다. 그리고 직업훈련 수습생 중 타지 생활을 해야 하는 경우 본가 방문 시 일 년차 수습생에게 한 달에 두 번 이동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사월 일일부터 자녀를 둔 부부의 경우 부부의 연과세 소득이 이십만 유로를 초과하면 부모 수당을 받을 수가 없게 되고 가스 및 지역난방 부가가치세도 칠 퍼센트에서 다시 십구 퍼센트로 인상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